정말 미안하다.
아버지, 왜 저를 버리셨나요?
내가 이 편지를 발견했을 때 이미 순이는 떠난 지 일주일이 지난 후였습니다. 성호 씨에게라고 쓰인 봉투를 보며 15년 만에 다시 마주한 그녀의 글씨체에 가슴이 내려앉았죠. 우리는 증오로 헤어진 사이는 아니었지만 서로에 대한 무관심으로 관계를 끝냈습니다. 이혼 당시 순이는 재산 분할도 양육권도 모두 포기하고 홀연히 떠났습니다. 나에게 남긴 건 서류 몇 장과 그저 미안하다는 짧은 한마디뿐이었죠. 15년 동안 나는 그녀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내가 편안해진 삶에만 만족했죠. 하지만 이 편지 속에는 내가 한 번도 이해하려 하지 않았던 그녀의 15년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봉투 안에 함께 들어있던 통장에는 3,200만 원이라는 금액과 함께 우리 아들 민준의 결혼 자금으로 써주세요라는 메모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혼 후 단 한 번도 연락 없던 사람이 떠나는 길에 남긴 마지막 선물은 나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녀의 이 마지막 행동은 지난 15년간 내가 쌓아 올린 평화로운 일상에 거대한 균열을 일으켰습니다. 나는 과연 그녀에게 좋은 남편이었을까요? 이혼 후 그녀의 삶을 외면했던 나는 죄책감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나는 그 편지를 읽기 시작했고 나의 오랜 후회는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내 이름은 박성호, 올해 62세입니다. 저는 3일 전자의 영업부에서 35년을 일하고 2년 전 정년 퇴직했습니다. 퇴직금 4억 원으로 동진시 외곽의 작은 아파트를 구입해 홀로 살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혼자 식사를 준비합니다. 커피 한 잔과 토스트, 그리고 작은 텔레비전에서 흘러나오는 아침 뉴스가 저의 하루를 시작하는 전부입니다. 오전에는 근처 공원을 산책하고 오후에는 동네 경로당에서 바둑을 두거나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저녁이면 다시 혼자입니다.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책을 읽거나 텔레비전을 보다가 잠이 듭니다. 이런 일상이 2년째 반복되고 있지만 나는 이것을 평화라고 생각했습니다.
적어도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않고 내가 누구에게 신경 쓸 필요도 없는 자유로운 삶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죠. 아들 민준이는 서울의 대기업에 다니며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아들과 형식적인 연락만 주고받을 뿐입니다. 명절이나 생일 때 짧은 전화 한 통, 그리고 가끔 용돈을 보내는 것이 우리 부자 관계의 전부였습니다. 아들은 어머니의 부재에 대해 나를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이혼 당시 중학생이었던 민준이는 어머니가 왜 떠났는지, 아버지가 왜 막지 않았는지 이해하지 못했죠. 그 원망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았고 우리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습니다. 아내였던 김순희 씨와는 1990년에 결혼했습니다. 당시 나는 27세, 순희는 25세였습니다. 우리는 회사 동료의 소개로 만났고 6개월간의 연애 끝에 결혼했습니다. 결혼 초반에는 행복했습니다. 작은 아파트에서 시작했지만 우리는 서로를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1년 후 아들 민준이가 태어났고 3년 뒤에는 딸 지수가 태어났습니다. 네 식구가 함께하는 저녁 식사, 주말마다 함께 가던 공원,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우리 집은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부부는 서로에게서 멀어졌습니다. 나는 회사 일에 몰두했습니다. 승진을 위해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밤늦게까지 일했고 주말에도 골프 접대와 회식으로 집을 비웠습니다. 순희는 처음에는 이해해 주었지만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녀는 혼자 아이들을 키우고 집안일을 하며 외로움을 견뎠습니다. 나는 그녀의 외로움을 알면서도 외면했습니다. 돈을 벌어오는 것이 남편의 역할이라고, 가족을 위한 일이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했죠. 순희는 작은 도서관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기 위한 것이었지만 점점 그곳이 그녀의 전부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사람들을 만나며 위로받았습니다. 우리는 같은 집에 살면서도 서로 다른 세계에 살았습니다. 대화는 줄어들었고 함께하는 시간도 거의 없었습니다. 아이들마저 커가면서 각자의 세계를 만들어갔고 우리 가족은 겉으로만 하나였을 뿐 마음은 뿔뿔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2008년 순희에게 우울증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고 자주 눈물을 흘렸습니다. 병원에 가보자는 나의 권유에도 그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다고 조금만 쉬면 나아질 거라고 말했지만 상태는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그 무렵 회사 사정이 어려워지면서 나는 더욱 바빠졌습니다. 구조조정의 칼바람이 불었고 나는 살아남기 위해 더욱 필사적으로 일했습니다. 순이의 우울증은 나에게 또 하나의 짐이었습니다. 그녀를 돌봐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나는 회사 일을 핑계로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면이 우리 가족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당시에 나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2010년 봄 순이가 갑자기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더 이상 성호 씨 옆에 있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말과 함께였습니다. 나는 당황했지만 동시에 어딘가 안도했습니다. 그녀의 우울증과 무기력함을 더 이상 견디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 이제는 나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나는 크게 다투지 않고 그녀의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 순이는 재산 분할도 양육권도 모두 포기했습니다. 그저 빨리 이 관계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집을 나갔습니다. 나는 왜 그녀가 가방 하나만 들고 가는지, 왜 재산도 아이들도 포기하는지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 모든 것이 빨리 끝나기만을 바랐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문을 닫고 나간 그 순간 나는 비로소 자유로워졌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이혼 후 나의 일상은 더 단순해졌지만 마음 한편에는 늘 해소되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순이와 아이들에 대한 미안함이었음을 나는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아들 민준이는 나와 함께 살았지만 우리 사이의 거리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는 어머니를 그리워했고 왜 어머니가 떠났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그에게 제대로 된 설명을 해주지 못했습니다. 그저 어른들의 문제라고 나중에 크면 이해할 거라고 얼버무렸을 뿐입니다. 민준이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의 대학에 진학했고 졸업 후 대기업에 취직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2년 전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금 4억 원을 받았고 그 돈으로 동진시 외곽의 작은 아파트를 구입했습니다. 남은 돈은 은행에 예금하고 매달 연금과 이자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삶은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곧 익숙해졌습니다. 아무도 나에게 간섭하지 않고 내가 누구를 신경 쓸 필요도 없는 자유로움, 나는 이것을 평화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평화가 아니라 도피였습니다. 어느 날 아들 민준이가 찾아왔습니다. 결혼 준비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버지, 결혼 준비 비용이 예상보다 많이 드네요. 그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요즘 결혼 비용이 워낙 많이 드니까 그래도 아버지가 도와줄 수 있는 만큼은 도와주마. 나는 통장을 확인하며 얼마를 보탤 수 있을지 계산했습니다. 그런데 민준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어디서 뭐하고 사시는지 아세요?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의 질문은 나에게 뼈아픈 울림이었습니다. 나는 이혼 후 단 한 번도 순이에 대해 알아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사는지, 건강은 괜찮은지 그 어떤 것도 궁금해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내 삶에서 지워버렸을 뿐입니다. 나는 모른다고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도 연락이 없어서 모르겠구나. 민준이는 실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나는 그 표정을 외면한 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그날 저녁 우연히 순이의 여동생, 그러니까 전 처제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형부, 순이 언니가 지난주에 세상을 떠났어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그 말에 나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뭐라고요? 순이가 돌아가셨다고요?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그저 전화기를 꽉 쥐고 있었습니다. 처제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유품을 정리하다가 형부 앞으로 된 상자를 발견했어요. 언니가 형부에게 꼭 전해달라고 했대요. 나는 다음 날 바로 처제를 만나러 갔습니다. 처제가 건넨 것은 작은 나무 상자였습니다. 낡고 오래된 상자를 열자 빛바랜 결혼사진 몇 장이 보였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 행복했던 그 시절의 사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편지 한 통과 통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성호 씨에게라고 쓰인 봉투를 보는 순간 15년 만에 다시 마주한 그녀의 글씨체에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상자를 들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편지를 꺼냈습니다. 봉투를 뜯는 손이 떨렸습니다. 그 안에는 순이의 손글씨로 빼곡하게 적힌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성호 씨, 이 편지를 읽고 계신다면 아마 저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겁니다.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15년 전 아무 말 없이 떠난 것, 그리고 그동안 연락 한 번 하지 않은 것 모두 제 잘못입니다. 편지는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순이는 이혼 후 곧바로 소망요양병원의 조리실에서 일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새벽 4시에 출근하여 밤늦게까지 일하며 월 180만 원 남짓한 급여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중 생활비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통장에 넣었다고 했습니다. 성호 씨, 저는 어머니로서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어요. 민준이를 혼자 키우느라 고생한 당신에게 미안했고 아이에게도 미안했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뿐이었어요. 조금씩, 아주 조금씩 모은 이 돈을 민준이 결혼 자금으로 써주세요. 이것이 제가 어머니로서 할 수 있는 마지막 역할입니다. 편지를 다 읽고 나서 나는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3,200만 원, 15년 동안 매달 17만 원에서 20만 원씩 꼬박꼬박 넣은 금액이었습니다. 요양병원 조리실에서 일하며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픈 것도 참으며 명절에도 쉬지 않고 일하며 모은 돈이었습니다. 나는 그녀가 홀로 감당했던 외로움과 고단함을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버린 것이 아니라 아내로서의 실패를 속죄하는 방식으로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조용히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 순간 다시 평화로운 고독 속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편지를 무시하고 통장의 돈을 아들 결혼 자금으로 쓰면 나는 뒤늦게나마 아들을 돕는 아버지라는 역할을 할 수 있었죠. 하지만 편지 속에 적힌 내 마음의 짐이라는 구절은 나를 멈추게 했습니다. 나는 회피 대신 그녀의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읽는 고통스러운 선택을 감행했습니다. 나는 순이가 일했던 소망 요양병원을 찾아갔습니다. 병원은 동진시에서 차로 1시간 거리에 있는 작은 도시에 있었습니다. 낡은 3층 건물의 병원은 외관부터 낡아 보였습니다. 나는 조리실을 찾아가 순이의 동료들을 만났습니다. 순이 씨를 아시나요? 저는 그분의 전 남편입니다. 나의 말에 조리실 아주머니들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 성호 씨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순희 씨가 항상 당신 이야기를 하곤 했거든요. 한 아주머니가 말했습니다.
순희 씨는 정말 성실한 분이었어요. 아무리 몸이 아파도 결근 한 번 하지 않았고 항상 웃으며 일했어요. 명절 때마다 아들 사진을 꺼내 보이며 자랑했죠. 우리 아들이 대기업에 다닌다고 곧 결혼할 거라고 정말 행복해 하셨어요. 나는 그 말을 들으며 눈물이 났습니다. 또 다른 아주머니가 덧붙였습니다. 순희 씨는 점심시간에도 도시락을 싸오셨어요. 한 끼라도 아껴서 아들을 위해 저축한다고 하셨죠. 가끔 우리가 반찬을 나눠줘도 고맙다며 꼭 다음에 갚겠다고 하셨어요. 정말 대단한 어머니셨어요. 나는 그녀가 없는 곳에서 그녀의 15년을 들으며 그녀의 헌신적인 사랑이 잠시나마 나의 죄책감을 덜어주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녀가 나에게 남긴 것은 돈이 아니라 사랑하는 법에 대한 가장 비싼 수업료였습니다. 나는 병원을 나서며 순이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조리실의 한 아주머니가 나를 붙잡았습니다. 저기 성호 씨, 사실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아주머니는 주변을 살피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순희 씨가 사실 이 통장 말고 또 다른 통장을 만들어 두려고 했대요. 작은 딸을 위한 통장도 만들고 싶다고 했어요. 성호 씨, 따님은 잘 지내나요? 나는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 했습니다. 딸? 무슨 딸 말씀이세요? 우리는 아들 하나뿐인데요. 아주머니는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 그럼 모르셨구나. 순희 씨가 딸 이야기를 자주 했는데 말씀 안 하셨나 봐요. 지수라고 25살 된 딸이 있다고 했어요. 이혼할 때 입양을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이 때문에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죽기 전에 한 번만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나는 그 자리에 선 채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딸, 지수, 25살? 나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우리에게 딸이 있었다는 사실조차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급히 전 처제를 찾아갔습니다. 처제, 순이에게 딸이 있었나요? 지수라는 아이 말이에요. 처제는 고개를 숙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형부, 사실은 말이에요. 언니가 이혼하기 직전에 지수를 입양 보냈어요.
당시 언니가 심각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거든요. 이혼 후 혼자 두 아이를 키울 자신이 없었대요. 그래서 친정 쪽 먼 친척에게 지수를 입양 보냈어요. 민준이는 형부가 키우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대요. 하지만 지수는 당시 겨우 5살이었어요. 엄마를 그리워하며 매일 울었다고 해요. 언니는 그 모습을 견딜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이혼 후에도 이 죄책감 때문에 괴로워했어요. 처제의 말을 들으며 나는 순이가 아들의 결혼 자금을 모으며 잠시 느꼈던 안도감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아내의 이혼 후 삶을 외면한 것뿐만 아니라 딸의 존재 자체를 까맣게 모르고 살았던 최악의 아버지였습니다. 이 통장은 아들에 대한 속죄였을 뿐 딸에 대한 죄책감은 영원히 갚을 수 없는 빚으로 남아버린 것입니다. 나는 처제에게 지수가 어디 사는지 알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처제는 주소를 적어주었습니다. 평원시에 있는 한 대학교 근처라고 했습니다. 나는 그 주소를 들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평생 모르고 살았던 딸에게 나타나 내가 너의 친아버지다라고 말할 자격이 나에게 있을까요? 하지만 순이가 남긴 편지의 마지막 구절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성호 씨, 지수에게도 아버지의 사랑을 알려주세요. 그 아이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부디 그 아이를 찾아주세요. 고민 끝에 나는 지수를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평원시까지 가는 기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2시간 남짓한 시간 동안 나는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수없이 고민했습니다. 대학교 근처 작은 원룸 건물 앞에 도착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젊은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세요? 저는 순희 씨와 친했던 사람입니다. 잠깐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문이 열리고 한 여성이 나타났습니다. 순이를 닮았지만 어딘가 낯선 얼굴이었습니다. 그녀는 밝고 씩씩해 보였지만 눈빛에는 왠지 모를 그늘이 있었습니다. 들어오세요. 지수는 나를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작은 원룸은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책상 위에는 디자인 도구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박성호라고 합니다. 순희 씨와 예전에 알던 사이였어요. 그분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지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이모한테 들었어요. 엄마가 돌아가셨다고. 지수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눈가가 붉어 보였습니다. 나는 차마 내가 아버지라는 말은 꺼내지 못하고 돌아가신 어머니와 친했던 사람이라고 둘러댔습니다. 그리고 순이가 아들에게 남긴 통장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순희 씨가 힘들게 모은 돈이 이만큼인데 사실 이 돈의 절반은 내 몫이 아닐까 싶어서 왔어요. 어쩌면 내 몫이 더 클지도 모르겠어. 그 순간 지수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저도 알아요. 제가 엄마가 입양 보냈던 딸이라는 걸요. 어렸을 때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왜 엄마가 저를 버렸는지, 왜 오빠만 데리고 갔는지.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엄마도 힘들었다는 거. 하지만 이 돈, 저에게는 의미 없어요. 저는 돈 대신 왜 저를 버렸는지 그 이유를 알고 싶었어요. 엄마가 정말 저를 사랑했는지 아니면 그냥 짐이어서 버린 건지 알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 엄마는 돌아가셨고 저는 영원히 그 답을 들을 수 없게 됐어요. 지수의 진심 어린 고백은 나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나는 아내의 마지막 선물을 받았지만 딸의 가장 큰 바람은 들어줄 수 없는 파국에 직면한 것입니다. 나의 평생은 외면과 회피로 점철된 삶이었습니다. 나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지수야, 사실 나는 네 어머니와 친구가 아니야. 나는 네 친아버지다. 나는 내가 존재한다는 것조차 몰랐어. 너의 어머니가 너를 입양 보낸 것도, 내가 너의 존재를 모르고 살았던 것도 모두 나의 무관심과 이기심 때문이었어. 지수는 놀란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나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너의 어머니는 너를 사랑했어. 정말 많이 사랑했어. 하지만 당시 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고 이혼 후 혼자 두 아이를 키울 자신이 없었던 거야. 그래서 내가 더 좋은 환경에서 자라기를 바라며 입양을 보낸 거야. 그리고 이 통장은 네 어머니가 너를 위해 모은 거야. 매달 20만 원씩 15년 동안 모은 돈이야. 네 어머니는 죽기 전까지 너를 생각했어. 내게 미안해했고 너를 사랑했어. 지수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도 눈물이 났습니다. 우리는 한참을 그렇게 울었습니다.
미안하다, 지수야. 내가 더 좋은 아버지였다면, 내 어머니를 더 사랑했다면 우리 가족은 흩어지지 않았을 거야. 내가 입양을 가지 않아도 됐을 거야. 모두 내 잘못이야. 나는 지수에게 무릎을 꿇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통장을 그녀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이 돈은 내 어머니가 널 위해 모은 내 몫이다. 그리고 앞으로 내가 남은 인생을 걸고 너의 아버지가 될 수 있도록 나에게 기회를 주겠니? 지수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그날 이후 아들 민준이와 딸 지수를 한자리에 불러 모았습니다. 민준이는 처음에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신에게 동생이 있었다는 사실, 어머니가 그 아이를 입양 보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편지를 읽고 아버지의 진심 어린 고백을 들으며 민준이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는 세 사람이 함께 순이의 묘소를 찾아갔습니다. 묘소 앞에서 우리는 순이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순이야, 미안해. 내가 더 좋은 남편이었다면, 더 좋은 아버지였다면 당신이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을 거야. 이제라도 우리 가족이 다시 모였어. 당신이 그토록 바라던 모습이야. 부디 편히 쉬어. 민준이와 지수도 어머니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이제야 엄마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엄마가 저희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았어요. 우리는 묘소 앞에서 한참을 있다가 돌아왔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세 사람은 자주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을 함께 먹고 주말에는 함께 산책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진짜 가족이 되어갔습니다. 민준이는 지수에게 오빠로서의 역할을 다하려고 노력했고 지수도 오빠를 진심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나는 두 아이에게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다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순이가 남긴 마지막 선물은 돈이 아니라 우리 가족을 다시 하나로 모아준 사랑이었습니다. 가장 큰 후회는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을 외면했던 순간들에 남습니다. 가족 간의 관계는 말로 표현되지 않는 희생과 헌신으로 이루어진 견고한 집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삶을 비로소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치유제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혹시 지금 당신의 삶에서 사랑한다는 말 대신 외면하고 있는 진심은 없으신가요? 지금 바로 용기를 내어 사랑을 전하세요. 후회는 가장 늦게 찾아오는 깨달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